부동산 TV를 애청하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이사 준비부터 이사를 마칠 때까지의 중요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의 종류에는 보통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포장이사는 짐을 싸는 단계부터 새로 이사갈 집에 짐을 풀어서 정리하는 것까지 모두를 다 맡기는 것입니다. 짐이 많은 집과 요즘의 추세로는 거의 다 포장이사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포장이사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포장이사는 1인 가구가 많이 이용을 합니다. 짐이 별로 없고 또 이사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일반 이사가 있습니다. 일반 이사는 업체에 맡기지 않고 본인이 직접 짐을 싸서 정리까지 하고 단순히 용달차를 불러서 새로 이사갈 집까지 운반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사 업체를 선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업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서비스와 가격 등의 만족도가 달라집니다. 이삿짐 센터를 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므로 어떤 것을 따져봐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보증보험 가입 업체인지 인허가 업체인지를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운송 알선 사업조합을 통해 피해보상 이행 보증보험에 가입된 관허업체와 인허가된 업체를 선택을 합니다. 따라서 보증보험 가입과 인허가 업체가 아닌 곳을 이용했을 경우에는 이사 도중 문제가 생겨도 책임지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방문 견적 서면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사 전 반드시 방문 견적을 통한 정확한 비용을 계산해야 합니다. 방문 견적 전 불필요한 짐 정리를 통해 이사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사 견적을 받을 때는 3개 내지 4개 업체 정도의 견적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싼 것도 문제지만 적당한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인 계약서에는 운임비, 작업 인원이 몇 명인지, 에어컨 탈부착을 부대 서비스로 넣어주는지 아니면은 유료인지를 확인해야 되고, 추가 운임이 있는지 등도 확인을 하여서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명시하여 서면 계약하도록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삿짐 도난 분실 방지입니다. 운송 전 이사 화물의 품명과 수량을 업체와 서로 확인하고 귀중품은 미리 개인적으로 운반하여 도난 분실을 방지합니다. 네 번째로는 이사 수요 많은 날짜 피하기. 흔히 손 없는 날, 주말은 이사의 수요가 많아 이사 비용이 평소보다 높게 책정되고 있습니다. 미리 이사 준비 일정을 계획하여 한 달 내지 두 달 전에 미리 예약하여 이사 비용과 이사 계획에 차질이 없도록 하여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사업체가 정해지면 첫 번째로 이사하는 날이 정하게 됩니다. 오랫동안 창고에 둔 물건을 우선적으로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 비용을 절감해야 되겠습니다. 또 견적을 받은 이사업체를 확정하고 이사 계약서를 작성을 합니다. 또 이사를 가는 집에 난방, 누수 등을 점검합니다. 같이 그 위층과 아래층도 마찬가지로 난방, 누수 점검을 하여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사 14일 전에 폐가전 가구 스티커 구입을 하여 스티커를 붙여서 폐가전가구를 버리고 또 쓸만한 것은 지역 카페 등을 통해서 무료 나눔을 합니다. 그리고 남는 것은 수거업체를 파악해서 수거업체에 연락을 해서 가져가게 합니다. 또 자녀 학교 전학 절차 수속을 교육청이나 학교에 가서 하여야 되겠습니다. 또 이사가실 집의 가구 등의 배치도를 미리 작성해서 가구 등의 사이즈 등이 맞지 않는 일이 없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사 한 주 전입니다. 인터넷 및 유선방송 등을 이전하고 신청을 해야 되겠습니다. 설치는 이삿날 오후부터 다음날에 설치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일날은 이사 당일은 복잡하고 어수선하기 때문에 제일 적당한 설치일은 그 다음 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 우편물 주소 이전은 우체국을 방문하거나 우체국 인터넷 방송, 인터넷을 통해서 주거 이전 서비스 신청을 하여야 되겠습니다. 또 엘리베이터 사용 시 예약을 미리 관리실에 가서 해야 되겠습니다. 이사 당일 강풍 또는 우천이나 또한 초고층 아파트는 엘리베이터를 간혹 사용하여야 합니다. 또 신용카드 외 청구지를 변경을 각 해당 은행과 카드사에 전화 및 인터넷으로 신청해야 되겠습니다. 또 아파트 관리비 미납 등 확인을 미리 해봐야 되겠습니다. 또 가전가구 이전 설치 예약을 하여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사 2일 전 이사 가실 집의 잔금 송금 및 신축 아파트면은 입주증을 미리 받아서 확인을 하여야 되겠습니다. 또 세탁기, 물빼기, 냉장고, 음식 정리, 귀중품, 카드, 현금 등은 별도로 미리 보관을 하여야 되겠습니다. 또 이사 당일 필요한 생필품, 미리 준비해서 필요할 때 쓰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생수와 종량제봉투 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사 당일 관리비 정산 및 도시가스, 전기료도 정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집 안팎 재점검을 해야 되겠고요. 또 포장이사 과정을 확인 후에 잔여물이 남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 집 점검 후 열쇠를 반납하고 새 집으로 모든 짐이 이사를 갔을 때 이삿짐이 제대로 들어왔는지 확인을 하고 정리정돈을 하여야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이사 준비부터 이사를 끝내는 시점까지 중요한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사 계획이 있으신 애청자님들께서는 오늘 이 방송을 통하여 이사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지혜롭게 이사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활기찬 나날 되시길 바라며 부동산 부자TV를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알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